만약 오늘 아침 눈을 떴는데 여러분의 코인 계좌에 갑자기 이천억 원이 꽂혀 있다면 기분이 어떠시겠습니까? 이건 상상이 아니라 실제 상황입니다. 최근 국내 이 위 거래소 빗썸에서 비트코인 수십만 개가 잘못 지급되는 초유의 사고가 터졌습니다. 원래는 이벤트 당첨금으로 이천 원을 주려던 건데 직원이 단위를 잘못 입력해서 일 인당 비트코인 이천 개를 보내버린 거죠. 한 사람당 약 천구백육십억 원. 그야말로 벼락횡재가 일어난 겁니다.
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? 빗썸은 랜덤박스 이벤트를 진행하던 중 단위를 원이 아닌 비티씨로 입력하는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습니다. 이 사고로 약 이백사십 명의 이용자에게 총 사십조 원이 넘는 규모의 코인이 지급되었습니다. 문제는 이 물량이 빗썸이 실제로 보유한 코인보다 많았다는 점입니다. 이른바 유령 코인이 탄생한 거죠. 상황을 파악한 당첨자들이 즉시 코인을 내다 팔기 시작하면서 시장은 패닉에 빠졌습니다. 구천팔백만 원대였던 비트코인 가격은 단 오 분 만에 팔천백십만 원까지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습니다. 거래소 전체가 한 직원의 손가락 하나에 마비된 셈입니다.
자, 그럼 이 돈을 받은 사람들은 지금 행복할까요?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아닙니다. 법적으로 이건 착오송금에 해당합니다. 내 통장에 잘못 들어온 돈인 걸 알면서도 인출하거나 매도하면 횡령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. 빗썸은 즉시 입출금을 차단하고 회수 조치에 나섰고 금융당국도 직원의 고의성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. 실제로 과거 사례를 보면 이런 돈을 썼다가 원금에 이자까지 뱉어내고 전과자가 된 경우가 허다합니다. 순간의 욕심으로 인생을 걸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다는 거죠. 빗썸 같은 대형 거래소의 시스템이 이렇게나 허술하다는 민낯이 드러난 것도 큰 충격입니다.
이번 사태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. 공짜 돈은 없다는 것, 그리고 내 자산은 내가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지금 계좌에 이상한 금액이 찍혔다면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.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안전한 투자를 응원하는 대한민국 일 등 유튜브 전략가 오늘의 왕이었습니다.